네, 오늘 광주광역시장을 뽑는 이번 선거의 구도가 확정됐습니다. 기득권 세력 대 시민개혁 세력으로 그 구도가 분명해졌습니다. 광주시장 무소속 후보 단일화는 광주가 2017년 정권교체의 진원이 되기를 바라는 많은 광주시민의 열망을 존중하기보다는 윤장현과 안철수의 새정치연대를 무력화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광주와 광주시민을 위한 봉사의 의지보다는 결코 광주시장을 내놓지 않겠다는 어찌 보면 욕망의 소산이기도 합니다. 멈추지 않는 욕망의 열차는 광주시민의 안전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강운태 후보의 시장 재임 기간 내내 광주시민은 일견 자랑스럽지 못한 마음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시대에 역행하는 성과주의와 전시행정은 수많은 부작용을 불러왔고 광주의 대외 이미지를 실추시켰으며 광주시민의 자존심에 상처를 입혔습니다. 윤장현 후보는 광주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광주가 2017년 정권교체의 중심에 서는 변화의 진원이 될 수 있도록 광주시민과 함께 힘차게 걸어나갈 것입니다. 네, 고맙습니다.